아마 이 카메라는 못 쓰지 않을까. 아, 이건 좀 미친 거 아닌가 싶기는 한데 더 이상 이제 소니를 고집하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안녕하세요, DAYVIVID 이대현입니다. 오늘은 얼마 전에 발표한 니콘 Z six Mark three에 대해서 영상 프로덕션 입장에서 이게 과연 살만한 카메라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 프로덕션 입장에서 알아보는 만큼 사진기로서의 관점보다는 영상기기로서 어떠한 가치가 있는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시작하기 앞서서 영상이 길어질 것 같지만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사진기기는 이미 기술의 발전이 어느 정도 끝났다고 봅니다. 그 현업 사진 작가님들을 종종 만나서 보면 대부분 최신 기종 사용을 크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더라고요. 이미 예전 바디들도 십사 비트 RAW 촬영을 지원하는 등의 충분한 성능을 가지고 있어서 오 년 이내 바디를 산다면 크게 문제없이 사진 작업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떤 기기든 사진 성능은 크게 고민하지 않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다는 개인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시작 부분이 조금 길어졌는데요. 그럼 이만하고 바로 니콘 Z six Mark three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무려 식스 케이 RAW 촬영이 가능합니다. 이 식스 케이 RAW 촬영은 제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천오백만 원짜리 에프엑스 나인에서도 사용할 수 없는 해상도와 기능입니다. 또한 소니에서 식스 케이는 이천이십사 년 유월 기준 소니 알파원과 소니 브라노라는 삼천칠백만 원짜리 시네마 카메라만 팔 케이 해상도를 가지고 있죠. 이 두 가지 카메라를 제외하고는 모두 포 케이입니다. 어, 심지어 소니 알파원은 RAW 촬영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소니 카메라 중 RAW 촬영이 가능한 기종은 브라노와 베니스 라인 뿐입니다. 그런데 출시가가 삼백사십구만 원짜리 제품이 식스 케이 RAW를 지원하면서 육십 피까지 가능합니다. 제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레드 코모도도 식스 케이이기는 하지만 사십 프레임까지밖에 지원을 안 하거든요. 이렇게 식스 케이 육십 프레임 RAW 촬영은 정말 이 가격에 이 폼 팩터가 가능한가 싶을 정도입니다. 다만 니콘의 RAW는 십이 비트입니다. 그래서 레드 코모도와 소니 브라노는 십육 비트로 같은 RAW여도 비트는 훨씬 더 높습니다. 그래도 저는 이런 미러리스 폼 팩터에서는 굉장한 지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지금까지 닌자 레코더를 통해서 ProRes RAW를 꽤 오래된 바디들도 사용을 할 수가 있었는데요. 저도 현재 닌자를 가지고 파나소닉과 소니에서 ProRes RAW 촬영을 해봤습니다. 사실 그러려고 산 것이고요. 하지만 ProRes RAW는 지원하는 프로그램이 파이널 컷밖에 없고 프리미어에서는 불러와서 편집은 가능하나 RAW의 가장 큰 장점인 화이트 밸런스와 틴트값 그리고 아이에스오의 조정이 되지 않습니다. 다빈치는 심지어 불러오기조차 안 되고요. 어, 이러한 점들 때문에 ProRes RAW는 사실상 거의 사용하지 않는 RAW 포맷이 되어버렸습니다. 하지만 니콘의 N-RAW는 다빈치에서도 지원을 하기 때문에 ProRes RAW보다 훨씬 더 나은 포맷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식스케이 RAW 지원은 정말 좋은 스펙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에이에프 성능입니다. 어, 실제로 써보지는 않았지만 에이에프 성능이 엄청 좋더라고요. 물론 실제 현장에서 얼마나 신뢰도 있는 퍼포먼스를 보여줄지는 실제 사용을 해봐야겠지만 어, 리뷰 영상들을 봤었을 때는 소니의 에이에프 성능과 비슷해 보였습니다. 실제 출시가 되면 얼마나 좋을지, 얼마나 신뢰성이 높을지 체크를 해볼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실 에이에프 성능만 믿고 쓸 수 있다면 더 이상 이제 소니를 고집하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다음은 발열 관리인데요. 발열 걱정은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식스케이 육십 피로 더운 날 야외에서 오십삼 분을 버텼다고 하네요. 이 정도면 이것보다 더 낮은 식스케이 삼십 피 혹은 이십사 피까지는 그냥 무제한 녹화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듀얼 메모리 슬롯이 있지만 듀얼 메모리 녹화가 어렵다는 점이 있더라고요. 두 개의 슬롯이 있는데 하나는 씨에프 Express B 타입이고 다른 하나는 에스디 카드입니다. 이게 큰 단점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요즘 기기와 메모리 카드의 안정성이 많이 올라가서 dual memory recording 기능을 안 쓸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굉장히 중요하고 오래 촬영해야 되는 공연 라이브 촬영 같은 경우에는 꼭 필요한 기능일 수도 있을 텐데 슬롯의 대역폭과 쓰기 성능의 차이로 아마 추후에도 안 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Dual memory recording 기능이 꼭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이 점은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단점으로는 아 이건 좀 미친 거 아닌가 싶기는 한데 요즘 시대에 백이십오 분 촬영 제한 기능을 넣어두었습니다. 예전 대부분의 카메라가 가지고 있던 삼십 분 촬영 제한 기능보다는 훨씬은 낫기는 하지만 굳이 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공연 촬영 같은 경우엔 두 시간이 훌쩍 넘을 때도 있는데 공연 촬영이 잦다면 아마 이 카메라는 못 쓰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 굳이 요즘 시대에 두 시간 촬영 제한을 넣어뒀을까요? 이렇게 주목해 볼 만한 장점과 단점을 살펴보았습니다. 저한테 가장 크게 와닿는 점은 바로 식스케이 RAW 촬영입니다. 평소에는 RAW 촬영을 잘 쓰지는 않지만 커머셜 촬영이나 예산이 정말 큰 촬영에서는 RAW 촬영이 정말 크나큰 장점이기 때문입니다. 어, 왜냐하면 RAW 촬영본은 화이트 밸런스와 틴트 값을 후반에서 화질의 손상 없이 변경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정말 정신없는 촬영 현장에서 화이트 밸런스를 덜 신경 쓰고 촬영할 수 있다는 것은 촬영자에게 다른 것에 집중할 수 있는 정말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가지 온도와 조명이 섞여 있는 촬영의 경우 후반에서 화이트 밸런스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다면 후반 보정의 폭이 엄청 넓어지기 때문에 이 점은 보험의 성격도 가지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니콘 제트 식스 마크 쓰리에 대해 프리뷰 해보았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가요? 이미 예판은 오픈되자마자 순식간에 매진이 되었더라고요. 가격도 삼백오십만 원 정도에 이런 기능은 타 바디에서 볼 수 없어서 이렇게 관심이 뜨겁지 않나 생각됩니다. 제 생각으로는 앞으로 이 스펙들이 기준이 되어서 타사의 바디들도 이 스펙을 기준으로 따라갈 것 같거든요. 캐논에서도 이미 십이 비트 로우를 씨 칠십 바디와 알 파이브 그리고 알 파이브 씨에서도 지원을 해주고는 있습니다. 다만 씨 칠십은 크롭 센서라서 별로 인기가 없었었고, 그리고 알 파이브는 촬영 제한 시간으로 유명했죠. 로우를 지원하긴 하지만 이런 함정들이 있어서 소니를 이기지는 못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번 니콘의 제트 식스 마크 쓰리는 그렇게 큰 함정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잘하면 소니를 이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지금까지 알아본 이런 정보들이 좋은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러면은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